와, 써보셨어요? 이거 대박인데. 오, 역시 마데카 짱짱짱! 동국제약 사랑해요! 떴다 떴다 비행기 종이 비행기. 안녕하세요. 자, 요즘 진짜 그야말로 홈캐어 기기들의 춘추전국시대죠. 저가에서부터 고가까지 몇백만 원 하는 것까지 진짜 다양하게 많이 나오잖아요. 이 기기들이 어디에 좋은지 잘 모르고 그냥 사람들이 막 좋다고 하니까 그냥 사서 쓰시는 분들이 은근 많더라고요. 이게 다 하는 역할들이 정말 다 달라서 초음파인지 고주파인지 갈바닉인지 이 용도와 내 피부 상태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비싼 기기를 사서 뽕을 뽑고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기기 잘 고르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제가 먼저 간략하게 뷰티 디바이스 기기에 대해서 총 정리를 해드릴게요. 먼저 고주파 기기. 이 고주파는 탄력을 위한 관리예요. 대표적인 관리로는 써마지 인모드 너무 유명하죠. 피부가 얇은 분한테 추천합니다. 표피와 진피에 집중적으로 자극을 해서 콜라겐, 엘라스틴을 촉진하는 관리, 근본적인 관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초음파 기기, 엘디엠 기기와 하이푸 기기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이푸 기기는 리프팅과 탄력을 위한 기기입니다. 고강도의 초음파를 한 곳에 쫙 모아서 조사하는 집중 초음파 방식. 대표적인 걸로는 여러분들 너무 잘 아시는 울세라, 슈링크 이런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얼굴에 라인을 정리하는 데 <laughs> 가장 대표적인 관리라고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갈바닉. 화장품의 유효 성분을 자극을 시켜서 깊게 들어갈 수 있게 하는 관리가 바로 갈바닉 관리입니다. 자, 이제 기기들의 용어에 대해서 좀 정리가 되셨죠? 제가 또 누굽니까? 동국제약의 딸, 마데카의 딸, 종이비행기잖아요? 동국제약으로 이 얼굴이 만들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여기 제품 진짜 내돈내산 제가 다 쓰거든요? 동국제약에서 완전 최신상의 뷰티 디바이스가 나왔습니다. 와! 어, 너무 멋지죠? 일단 본론부터 보여드리면 before, after. 오, 진짜 감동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압도적인 탄력 케어가 가능한, <laughs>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더라고요. Before, after 완전 다르죠? 이번 최신상의 이 뷰티 디바이스를 쓰면서 제가 제일 크게 느꼈던 점은 즉각적으로 달라진다. 즉각적으로 탄력 케어가 가능하다. 진짜 신세계였어요. 앞서서 다양한 뷰티 디바이스 기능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 뷰티 디바이스에 관심 많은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저도 역시 갖고 있거든요. <laughs> 제가 기기 워낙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프라임. 기존 마데카 프라임은 데일리 케어로 사용하는 용이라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 이 제품은 바로 스페셜 케어로 압도적인 탄력에 도움을 주는 뷰티 디바이스예요. 필요한 케어만 딱 절묘하게 들어가 있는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입니다. 짜자잔! 두 가지 기능이 이 안쪽에 들어가 있어요. 흡수 모드, 집중 초음파 모드. 먼저 흡수 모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화장품의 흡수를 더 극대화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는 모드예요. 데일리 케어로 매일매일 스킨케어 하실 때 사용하는 모드입니다. 그 원리가 굉장히 신기합니다. 기기를 내 피부에 갖다 대면 피부에 일시적으로 미세한 구멍을 내줘요. 그 미세한 통로를 이용해서 내가 바른 화장품의 유효 성분이 그 통로를 통해서 피부 속으로 전달되는 원리를 이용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바른 화장품이 훨씬 더 흡수가 잘 될 수밖에 없겠죠. 비타민 앰플을 발랐어요? 그럼 비타민이 쏙, 레티놀을 발랐어요? 레티놀 영양이 쏙 들어가는 그 원리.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사용하던 화장품이랑 같이 쓸 수 있어서 내가 꼭 필요하다 하는 기초 화장품이랑 조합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 흡수 모드를 하고 나면 피부 속까지 관리된 느낌이고, 특히 개인적으로는 속건조 있는 분들한테 정말 최고 좋을 것 같아요. 매일매일 쓰셔도 되는 모드, 물광이 막 올라오는 게 느껴지는 모드가 바로 흡수 모드입니다. 이젠 메인 모드라고 할 수 있는 집중 초음파 모드, 이게 대박이에요. 다른 집중 초음파 기기들 집에 진짜 많거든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압도적입니다. 앞에서 제가 설명드린 것처럼 집중 초음파 모드는 피부 속에 있는 깊은 층을 타겟으로 해서 초음파 에너지가 전달되고 피부에 아주 작은 열점들을 만들어서 전반적으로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기술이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기가 촉, 촉, 촉 이런 느낌? 근데 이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는 미세 집중 초음파 기술을 적용해서 더 작고 더 촘촘하고 더 세밀하게 케어가 가능해서 개인적으로는 통증이 거의 안 느껴지거든요. 사실 이 집중 초음파 기기를 써보신 분들은 아플까봐 이 무서워서 좀 망설여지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합니다. 먼저 제가 이 기기의 장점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첫 번째, 카트리지 교체가 필요 없다. 우리가 어디 전문 관리 받으러 가면 백 샷에 얼마, 이백 샷에 얼마, 기본적으로 막 삼백 샷, 오백 샷 이 정도는 받잖아요. 근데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는 오 분에 무려 천 샷, 오 분에 천 샷이 조사가 됩니다. 아끼지 않고 팍팍 쓸 수 있는데 그 이유가 카트리지 교체가 없는 무한샷! 대박이죠. 그래서 한 번 케어할 때 천 샷이니까 이마부터 눈가, 볼, 팔자, 턱 밑, 목까지 풀 페이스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제품을 구매하고 나서도 계속 몇 샷 썼지, 몇 샷 남았지 계속 신경을 써야 되고 추가 구매해야 되는 부분이 있으면 사실 좀 아까워서 손이 잘 안 가거든요. 근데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는 카트리지를 추가로 구매할 필요가 없어서 한번 딱 구매를 하면 유지비 관리비가 안 들거든요. 이거 진짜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카트리지가 무한샷으로 마음껏 쏠 수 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두 번째, 이건 진짜 여러 기기 써본 사람만이 아는 정말 최고의 장점. 수직으로 쏘아 올리는 맞춤 수직형 샷 기술이 들어갑니다. 수직형 full face 펜 타입의 디바이스예요. 이거 진짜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없으면 진짜 짜증나는 진짜 좋은 기술이에요. <laughs> 제가 기기 진짜 많이 써봤잖아요. 얘는 진짜 내가 원했던 거야. 사실 우리가 탄력 관리라고 하면 이 턱, 여기를 관리하고 여기를 라인을 만들고 싶어하고 여기가 막 달라붙게 하고 싶잖아요. 보통 집중 초음파 기기들은 여기 라인을 관리할 때 이렇게 기기를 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하관 관리할 때 막 누워서 고개를 막 들고 여기를 막 돌리고 꺾었다가 이렇게 관리를 해서 진짜 추해지거든요. <laughs> 옆에 해줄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너무 서러워진단 말이죠. 자, 근데 쓰면서 감동받는 게 바로 이런 포인트. 턱 아래 수직으로 관리가 가능하다는 거. 편한 건 물론이고요. 놓치는 부분 없이 싹 케어가 가능한 거죠. 심지어 아시죠? 이런 샷 관리는 하고 나면 헉, 눈에 딱 보여. 그래서 우리가 비싸도 집중 초음파 관리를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피부의 기기를 완전 밀착시켜주세요. 그럼 정말 돈값 제대로 하는, 돈이 아깝지 않은 집중 초음파 케어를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심지어 일 단계부터 오 단계까지 강도 조절이 돼서 내 피부 타입이나 컨디션에 맞게 부담 없이 통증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진짜 테스트를 정말 많이 해보고 이 뷰티 디바이스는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었어요. 세 번째, 가볍고 사용하기 쉽다. 집에서 하는 홈캐어 기기는 남이 해주는 게 아니다 보니까 쉽고 편해야 매일매일 손이 가거든요. 저처럼 뷰티 디바이스를 많이 사용해보신 분들이라면 얘가 얼마나 가볍고 편한지를 아실 수 있을 텐데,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는 일단
센텔리안 이십사 마데카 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 흡수 모드입니다. 스킨케어 제품 도포 후 헤드를 피부 안쪽에서 바깥 방향으로 케어합니다. 레벨 설정 후 동작 버튼을 누르면 흡수 모드가 진행됩니다.
자, 이렇게 음성으로 친절하게 다 안내를 해줘서 어떻게 사용하면 되는지, 얼마나 사용했는지 이게 계속 일 분 됐습니다. 이 분 됐습니다. 삼 분 됐습니다. 계속 알려주거든요. 쉽게 확인할 수 있고요. 엄청 가벼워요. 이게 백칠십일 그램 너무 가벼워서 오 분 동안 매일매일 케어를 한다고 해도 이렇게 손목에 무리가 없어서 너무너무 전 좋더라고요. 기기는 싸고 비싸고를 떠나서 지금 내 얼굴 상태를 파악하고 나한테 필요한 기기를 선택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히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사놓고 안 쓰면 정말 무용지물이거든요. 어떤 기기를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매일매일 꾸준히 사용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저는 바쁜 아침보다는 중요한 약속이 있는 날이나 저녁에 집에 돌아왔을 때 스킨케어 할 때 흡수 모드 매일매일 사용해주고 일주일에서 이주일에 한 번씩은 꼭 집중 초음파 모드로 라인 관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탄력 떨어져서 고민이시거나 특히 턱 밑살 <laughs> 여기 고민되시는 분들은 마데카 프라임 인피니티 만나시면 탄력 케어는 물론이고 매일매일 흡수 모드로 피부 속까지 다스릴 수 있으니까 데일리로 스페셜 케어로 너무너무 좋은 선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홈캐어 기기 어떤 거 쓰지 고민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보시고요. 우리 같이 매일매일 일 일 일 동국 같이 해요! <laughs> 오늘 이 영상은 동국제약 센텔리안 이십사와 함께했습니다. 사랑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